자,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홀더분들, 오늘 주피터 가격이 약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강조, 강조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천이십오, 천이십오 원 부근에서 반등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양봉이, 어, 양봉으로 오를 때, 어, 얼마요? 천이백이십 원도 중요하게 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윗꼬리가 자세히 보시면 천이백이십 원 정확히 터치를 했죠. 자, 이날 고가 부분은 천이백이십 원이 아니라 천이백삼십 원, 삼십팔 원까지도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한 이, 삼 일, 삼, 사 일 거쳐서 또 한번, 예, 중요한 반등 구간에 와 있다고 생각해서 특별히 또, 어, 주피터 분, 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주피터, 어, 차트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대응하는 방법부터, 어, 신규 진입 어디서 해야 될지 긴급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어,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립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참여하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소인, 코인으로 손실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직접, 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 혹시라도, 어, 힘드신 분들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삼 번 주시면, 아, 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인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원 꽉 차면 못 들어오시니까요. 요거부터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주피터 강조드렸던 가격이 있는데요. 복귀 차원에서 그 영상 딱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피터 제가 강조 계속 드린, 드리는 가격이요. 천이백 원하고 천백 원 부분입니다. 자, 오늘도요 천백 원 부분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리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 지켜줄 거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천백 원부터 이 아랫꼬리까지는 모아갈 구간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일봉상에서요 여러분들 이 구간을 살짝 천백 원 부분 일봉상에서 살짝 깨고 내려왔기는, 내려오기는 했습니다만 뉴스의 그 악재를 딛고 오늘 이렇게 양봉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입니다. 잘 관찰하셨다가 요 구간에서 비중을 좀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삼 일 전에 남겼네요. 이월 이십일이고요.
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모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이 구간에서 모아가시는 구간이 다시 한번 왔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양봉이 출현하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반등을 했습니다. 천이백이십 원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부분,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요, 오늘도 음, 이 부분까지 내려오면 지금 가격부터요. 자, 천삼십 부분까지 근처까지 거의 다 왔죠? 자, 이 부분까지는 매수 구간이라고 저는 보여지니까요. 이 구간에서 어, 매수 타점 노리셔가지고 주피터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변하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고요. 지금 소통방에서는요, 특별 이벤트로요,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듯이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참가하실 분들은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이 소통방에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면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자, 약 천 명 정도 지금 모여 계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아, 지금 코인으로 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요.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우리 코인 현물, 현물 아, 수익률입니다. 헤데라 십구 퍼센트, 빅타임 육 퍼센트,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육 퍼센트, 밀크힙 십 퍼센트, 스팀 칠 퍼센트, 아크 십 퍼센트, 알고랜드 이십칠 퍼센트, 헤데라 십구 퍼센트, 온도 파이낸스 십이 퍼센트. 온도 파이낸스 어제 제가 리딩 해드렸죠. 자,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요, 이월 사일에 추천 코인이었습니다. 이월 사일에 제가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드렸습니다. 종목명 온도 파이낸스, 그렇죠? 매입가 이천사십칠 원, 목표가 실시간 신호 사인 대기 십 퍼센트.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때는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온도 파이낸스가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요, 하단 쪽에서 무빙이 많이 없던 시기였습니다. 일단 비트에 한 번 더 하락 대비해서 지정가 물타기 걸어두었으니 지켜보겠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저녁에 드디어 슈팅이 나오면서요, 온도 파이낸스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오후 열 시에, 자, 저녁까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라는 멘트와 함께 워낙 비트 무빙이 애매했는데 그래도 비트 무빙 보면서 지금 타점을 잘 캐치했죠. 익절 축하드립니다. 자, 이월 육일, 이월 육일에는요, 오늘 어, 날씨 얘기도 하면서 아침에요. 아침에 여러분들 비트코인 관련해서요, 이렇게 복잡한 차트를 제가 보는데 브리핑 해드립니다. 비트코인 브리핑을 해드려요. 예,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어제, 어제 저녁 하락 채널 라인 돌파 시도를 했으나 한 시간 봉 이백일 선 저항 터치 후 바로 하락해서 다시 채널 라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어제 진입한 크레딧 코인 브리핑도 진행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면서 대응하는 방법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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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말씀해 드렸죠. 그리고 장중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코인 관련해서 꼭 챙겨봐야 할 뉴스들 이렇게 챙겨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털 사이트에서 일일이 코인 관련 뉴스 검색하지 않아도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 챙겨드립니다. 자, 이렇게 뉴스도 실시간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힘드신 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어, 리딩을 하면서 어, 코인 어, 수익을 챙겨드리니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회원 여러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김원호 회원님, 우리 이월 육일 목요일인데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매매 잘 하셨나요? 이분은 지금 일억 만들기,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자, 이월 오일 어제요. 날짜 보이시나요? 자, 흐릿한 글씨인데 이월 오일 날, 자, 십팔 점 육 퍼센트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러면서요, 어제 소통방에서 하라는 대로 했더니 수익 났네요. 그래서 제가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또 다른 회원님은요, 역시 이월 육일 목요일 날 한덕수 회원님, 자, 안녕하세요. 덕분에 수익 많이 났어요 하시면서 수익 자랑을 해주셨는데 십칠 퍼센트 수익 나셨습니다. 역시 이월 오일 수익률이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무료로 수익까지 챙겨드리면서, 자, 뉴스, 각종 뉴스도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립니다. 지금 소통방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자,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인원이 많이 찼습니다. 여기 참여하실 분들도요, 자, 오른쪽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삼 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께 또 하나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감사의 의미로 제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무슨 선물이냐고요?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오늘 아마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자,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투자를 하는 모든 분들이 바로 이분의 취임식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정답이죠. 정답이긴 한데 너무 지겹죠. 트럼프 효과 기대감에 스테이블 코인 시총 삼백조 원 돌파, 그리고 제이의 비트코인 온다, 트럼프가 띄울 알트코인 뭐길래, 자, 트럼프 시대 열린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우주전쟁 시작된다, 이런 헤드라인이 기사에 연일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로 이분의 취임식이 열리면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이어나갈까요? 이웃집 철수와 영희가 아는 그런 정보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정보들입니다. 과연 그 길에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기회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전혀 의외의 곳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도 말씀드리겠지만 트럼프가 관련된 알트코인들은 이미 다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지고 있습니다. 왜냐? 이미 다 급등을 해버렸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기에는 리스크가 좀 크다는 거죠. 그럼 트럼프 말고 어디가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예, 바로 중국입니다. 예? 아니, 중국은 비트코인 규제하는 국가인데요? 공산주의 국가인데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그곳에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요런 기사, 요런 헤드라인들이 쏙쏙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 취임 뒤에 중국 비트코인 금지령 해제할까? 전략 자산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 중국 암호화폐 규제의 완화를 압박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 부자들이 돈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중국 투자자들이요, 금지된 암호화폐의 눈길을 드디어 주고 있습니다. 어디서 거래를 해요? 자, 불법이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불법이니까 어디서요? 장외 거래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부자들 사이에서요, 비트코인이 안전하다는 그런 인식이 퍼지고 있고요. 주식 부동산은 못 믿는다. 중국인 코인에 투자하는 열풍이 암암리에 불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국가는 불법입니다. 비트코인 매매가 불법이에요. 그러나 정부의 단속을 피해서 중국 거래자들은 오티씨 데스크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계속 구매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어떻게요?
비트코인도 당근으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중고 거래 시장에서 거래 막힌 중국인들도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하자 암호화폐 거래가 원천 금지된 중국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거래소를 통해 비트코인 거래 불법으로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이 당근, 당근 마켓이 개인 간 거래를 통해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당근 마켓, 중국에서 이 당근 마켓이 아니고요. 중국에서 중고로 일 대일 개인 거래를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고 거래로 중국인들이 비트코인을 사 모으고 있는 그 거래 액수가요, 무려 자, 한화로 약 구십일조 삼천억 사천억 정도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주식하고 부동산이 약세를 보이죠. 그러나 가상화폐 장외거래 시장에 돈이 이렇게 몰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면 중국인들이 장외거래에서 어떤 코인들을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는지 제가 바로 조사해 왔습니다. 어렵게 구한 자료이고요. 자, 여긴 디파이 코인 중에서요, 중국인들이 지금 싹쓸이하고 있는 그런 코인 리스트입니다. 랩드 비트코인 제외하고요, 아발란체, 체인링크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숨겨놓은 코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발란체도 많이 상승을 했지만 아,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원이나 됩니다. 체인링크도요, 많이 상승을 했지만 역시나 시가총액이 이십조 원이 넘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을 보면 다 트럼프가 매수하거나 트럼프 관련 코인들입니다. 아발란체는요, 트럼프 행정부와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고요. 체인링크도요, 예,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입니다. 역시 중국인들도 이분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게 돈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급등도 많이 나왔고 시가총액도 어마어마하게 높아져 있습니다. 이미 높아져서 조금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 살짝 가려놓은 이 코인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요, 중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가총액이요 삼천억밖에 안 돼요. 아직 본격적인 시세 분출도 안 했습니다. 자, 이 코인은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고 이 바닥에서 이 저항선을 통과하는 순간 오늘 밤 혹은 내일 밤에라도 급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코인입니다. 즉 디파이 코인 중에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 들어서 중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아직 한국인들만 모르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코인 무조건 매수하셔야겠죠. 지금이 바닥권에 매우 안전한 자리고 적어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적어도 손실은 안 본다는 거죠. 그리고 시총이 적어도 이십 조가 될 때까지 여섯 배, 일곱 배의 수익을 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릴 텐데, 여기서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를 해 드릴 텐데요. 왜냐하면 시총이 삼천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코인 이름은 공개해버리면 수급이, 수급 자체가 꼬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코인 무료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하단에 아, 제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빠르게 이 종목의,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해 드리면서, 어, 투자하는 방법, 투자 방법까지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무료로 드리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다른 요구를 한다면 여러분들을 저를 차단하시고 싫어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삼삼 번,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삼 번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빠르게 이 코인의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